안녕하세요. 이번에 국민대에 이어 홍대까지 합격하게 된 강민주입니다. 사실 제가 기숙학원에 들어오면서 국민대만 쓰자, 국민대만 쓰자, 낮은 과라도 좋다, 성적대가 도예과가 88% 막 그렇게까지 뽑잖아요. 그것만 맞추자 막 그랬는데 홍대까지 쓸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거든요. 네. 근데 쓰기도 모자라서 붙기까지 했다? 네, 진짜 너무 기쁩니다. <laughs> 사실 여기 오기 전에 정시 세 군데를 써서 예비도 못 받고 광탈했단 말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는 마음으로 여기를 진짜 잘 온 것 같은데 좀 그래요. 여기를 안 왔다면 제가 좀 술만 마시면서 <laughs> 놀고 막 그러고 다니지 않았을까. 좀 시간 많이 죽일 것 같고, 그리고 왔다 갔다 하는 시간도 너무 많고 필요 없는 시간들이 너무 많아요. 그 시간들을 줄여서 이렇게 기숙학원에서 조금 효율적이게 쓸 수 있으면 조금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제가 그랬던 것처럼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전 진짜 적극 추천합니다. 제가 진짜 삼광탈해서 여기를 왔는데, 삼광탈 하게 된 이유가 좀 제가 좀 실기 유형이 좀 국민대 스타일이 좀 더 잘 맞다고 생각을 해서 그걸 계속 쭉 준비하고 있었는데 성적이 안 나와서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진짜 엄청난 의지를 갖고 오기도 했지만, 근데 좀 여기 선생님들이 진짜 많이 도와주신 것 같아요. 선생님들이 거의 상주하다시피 <laughs> 하시니까 바로바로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보고, 그리고 공부 스타일이나 방법 이런 거에 대해서도 그냥 바로 상담을 신청하면 바로 할 수도 있고, 아니면 조금 기다렸다가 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들이 정말 좋았다고 생각합니다. 일단 학교를 쓰는 거는 성적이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고, 그리고 붙는 건 실기잖아요. 그래서 성적이라는 그 조건이 맞춰졌을 때, 아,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 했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말하는 거 하나하나 진짜 다 열심히 듣고, 그리고 좀 여기 선생님들이 다 원장급 선생님들이시니까 심지어 4분이나 <laughs> 계시기 때문에 좀 그냥 뭐 하나 여쭤보기도 너무 수월하고, 그리고 네 분이 의견이 다 다르셔도 다 의미 있는 말들이기 때문에 네 가지 방식으로 약간 제 그림을 다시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됐었던 것 같아요.